정도 괜찮았는데?
와 진짜 망했네.
좋았는데?
뭐야,
진짜 망했어.
이거 되게 분위기 타르코프 같지 않냐?
어, 나 그 생각했어.
여기
죄송한데 이거는 망한 것도 아니고 쫓겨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올 한 해 동안 해온 것들을 되돌아봤을 때 가장 어울리는 장소를 뽑았고요.
여기가요?
그죠? 저희는 약간 해야 돼 우리는.
맞아, 우리 약간 스트릿 느낌이 강해.
여기서 넘어지면 파상풍 걸릴 것 같아 이제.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 이천이십오 년을 돌아보면서 연말 앙케이트를 진행을 했었는데 그와 관련된 시상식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자, 일단은 서 있을 순 없잖아요. 따라오세요.
아, 네.
뭔가 있나 보긴 하다.
자, 일단
조심스러우시더라고.
야, 자물쇠 걸려 있어.
자,
자물쇠다.
어,
자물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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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면 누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아, 잘했네.
이걸.
야,
그래, 우리 이천이십오 년 나쁘지 않았다고.
무타님 마이크 에코 한 번만 넣어보면 안 돼?
아, 그럴까요?
맞아, 맞아.
네, 여러분 오늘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이천이십오 년간 힘겹게 그리고 또 참 보람찬 한 해가 됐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을 돌아보면서 시청자분들을 대상으로 앙케이트 조사를 했고요. 이 결과를 바탕으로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소소하게 상을 드리려 합니다. 각 분야에서 일 등을 하신 분이 누구신지 그리고 어떤 코멘트들이 달렸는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첫 번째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정말 태동의 한 해였습니다. 그 이천이십오 년 동안 가장 기록적인 혹은 인상 깊은 성장을 보여주신 올해의 떡상입니다.
누가 막으려나 이거 진짜 이거.
이거 이거 한번 노려볼 만하지 않냐?
야, 진짜 누굴려나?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앙케이트 총 만 천오백칠십이 분이 참여해주셨습니다.
이거 진짜 인정받는 거다.
참여율이 야.
만 천오백칠십이 분 중 육천오백팔십삼 표, 오십육 퍼센트의 투표수를 받은 올해 가장 기록적인 성장을 보여준 올해의 떡상 수상자는요, 왈도쿤님입니다.
와.
아, 감사합니다.
잘하게 됐어, 잘하게 됐어.
맞아 맞아.
아, 이렇게 올해의 떡상 담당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물론 이제 저 혼자만의 힘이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눈앞에 계시는 동료 스트리머분들과 언제나 저의 편집을
맞긴 맞지. 그치,
괜찮아, 올라가면 내려와 이제.
제가 말할 수 있게 해주면 안 돼요.
말하세요.
도쿠nem은 안 들리지 우리 말.
아무튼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내년 이천이십육 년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로 열심히 달렸어 저요.
열심히 했어 그래.
인정합니다.
근데 파트너 아님.
그 이어서 이 위로는 제가 있었고요.
아, 인정. 근데 인정해.
제가 이제 사십육 퍼센트의 분들이
오.
그만큼 인상 깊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
무탈이가 열심히 했었어 진짜.
맞는 말인데 뭔가 좀 나쁜 말 마렵게 하네.
야, 축하하는 자리잖냐.
그리고- 삼 위로는 통깡님 사십일 점 이 퍼센트로
오.
나도 근데 많이 컸어.
사 위로 모잉님 삼십칠 점 육 퍼센트의 비율로 하셨고요.
음.
오 위는 장마군님 삼십육 점 이 퍼센트가 되셨습니다.
카우가 없네. 카우 구독자는 엄청 올랐는데.
거우 형 지렸는데.
그러니까.
방송적으로만 보고 얘기한 거야.
생방에 보인 거는 다르잖아.
아,
그렇죠.
하긴 제 본 계정은 이제 외국 채널이야.
뭐? 축하하는 자리 아니었어요, 우리?
외국인 파이 끌어당기기도 쉽지 않아요.
맞아, 그래.
근데 일단 오늘은 축하만 하자고 축하만.
그래, 축하만 하자. 어.
다음 부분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여러분 정말 많은 고생을 하셨고요. 내년에도 이제 많은 시청자분들과 함께할 여러분들이 기대가 되는데 내년에 가장 기대되는 분을 뽑아주신 내년에 기대주.
아, 이거 이거 기대주.
내년에 기대주 이거 중요하지. 과연
이거 은근 자존심이야.
이건 메탈 김모잉이지.
메탈 김모잉이라니까.
좋긴 하지.
왜? 아무도 뽑으셔야죠.
그러면은 내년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가장 기대되는 부분에 뽑힌 내년의 기대주 부문 수상자는 바로 모이님입니다.
어?
아, 모이씨! 아, 모이씨 가 가 가 가.
자, 모이님 시상 소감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어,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내년에 제가 열심히 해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야, 근데 쟤한테는 나쁜 말 못하겠다. 진짜 아팠어가지고.
삼천이백이십팔 표로 이십칠 점 구 퍼센트의
오우야. 이십칠 점 구 퍼센트.
이 위로는 제가 이천오십삼 표로 십칠 점 칠 퍼센트의 득표를 받았습니다.
아, 네, 무탈이 인정. 무탈이 너무 잘 되면 안 되는데.
삼 위로는 왈도쿤님께서 천칠백칠십육 표로 십오 점 삼 퍼센트의 득표를 받으셨습니다. 다음 부분으로 하겠습니다.
예.
이천이십오 년 정말 다양한 일들이 있었는데요. 그중 이 부문에서 가장 독보적인 부분을 확인한 올해의 추함입니다.
도쿠나 먼저 나가 있어.
도쿠네.
뭔 소리야? 내가 안 할 수도 있어.
말은 그렇게 하면서 왜 다리 꼰 거 풀어?
일단 보자. 어, 모르는 거니까.
올해에서 가장 추하고 올해 가장 역겹고 올해 가장 토실이면서
저기요, 저기요, 이렇게까지 말할 필요는 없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개확질 나오는 추함은
이천이십오 년 개확질 나오는 부분 일 위로 뽑힌 분은요, 이천팔백오십육 표의 득표를 받은
와, 야, 개 확질 나오는 왈도쿤.
왈도쿤님께서는 개확질 나오는 부분 수상 소감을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역대급 도쿤컵.
역대급 역겹고 개 확질 나오는 왈도쿤 씨.
여러분들의 환호성이 너무나도 저에게는 아주 기쁜 말로 들리고요. 내년에도 더 개토악질 나오는 행동으로 내년 추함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정도는 해야 추한상을 먹지.
이 위로는 이천이백오십사 표 십구 점 오 퍼센트의 득표로 델로님께서
어, 나쁘지 않네. 아, 이걸
나 이거 이 등으로 추함상 받는 게 더 추해요. 그냥 짜증나요 그냥.
삼 위로는 천사백오십일 표로 장마군님께서
야, 너무 만만치 않네.
또 왈대장이야?
야 진짜 어울리는 사람들한테 딱 같다.
근데-
우리 세 명은 뭐 구토 유발자야?
근데 전혀 이견 없는데 딱 추한 세 명 잘 나왔네.
솔직히 그 기분은 안 나빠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전 올해의 추함상이 있었죠. 비슷한 부문입니다. 가장 밉상, 가장
아, 대충 예상이 갑니다.
야, 통강아.
저도 대충 예상이 가요.
통강 올라가 있을래 미리?
통강아 미리 준비.
궁금하다.
빨리 올라가.
어, 네가 올라가라 그러는데 너도 올라갈 수도 있어 이거 지금.
너 후반기 때 괜찮아졌다 했죠. 너 초반기 때 댓글 안 보나?
아닌데, 아닌데?
라는 생각 많이 했거든.
진짜 댓글 안 보길 잘한 것 같긴 해.
하지마. 더 가면 유에프씨야.
농담입니다, 농담.
농담이에요.
올해 밉상 부문은 어디까지나 떡더비를 포함하고 있으며 진짜 그 사람이 밉상이라고
그럼.
그래요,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면은 올해 밉상 부문 영광의 일 등 천칠백구십팔 표
이 영광을
제발.
총비율 삼십이 점 팔 퍼센트의 득표를 받은 통깡님을 뽑아주신 분들께서는 참 많은 코멘트를 달으셨는데요. 매너가 많이 터진다. 목줄 달린 갠데 누가 놔온 것 같다. 많은 코멘트를 남겨주셨습니다.
뽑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실 이번 연도는 밉상 행동을 하면서 들은 이야기도 많고 시청자들 반응이 유에프씨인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사리는 게 없진 않았는데 내년부터 미움받을 용기를 가지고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야?
아, 그렇죠. 어찌 보면 와, 멋있어요.
여러분들이 뽑아주셨기 때문에 저는 <laughs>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이 방향으로 쭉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맞는 거예요? 이거 전쟁 선포 아니에요 이거?
근데 너는 잘할 것 같은 게 너 어차피 댓글 안 보잖아.
나 안 봐.
자, 좋습니다.
이 등부터 들어보자.
이 등 누구예요?
총 득표율 이천칠백육십 표로 황카오님이고요.
맞잖아. 뭘 아닌 척해.
뭐 이럴 리가 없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거 난 사실 삼 등이 궁금해.
삼 등은 총 득표율 이천백일 표 장마군님.
뭐 많은데?
아, 인정! 제가 밉상이라고요?
야, 너 오히려
네가 없었네.
나는 밉상 짓을 한 기억이 없는데.
이게
야, 야, 네가 어떻게 밉상?
장마군님께서 대부분의 질문이 레지.
아, 이거 찍으신 여러분들 뭐 어쩌라고요?
밉상이다, 밉상이다.
아무튼 올해 밉상 수상하신 통깡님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밉다 미워.
미운 놈들.
개새끼들.
아마도 오늘 참여하신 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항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어? 외모?
맞냐? 외모 맞냐?
올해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이 보시고 정말 익숙해지신 이 열 명, 그 열 명 중에서 여러분들이 뽑으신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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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얘네 보니까 안 되겠다. 이거는 일 등부터 십 등까지 다 얘기하게 해줘.
아, 들어보자. 이거 진짜 궁금해.
쭉 얘기하다가 팔 등 얘기하고 십 등 얘기해. 알았지?
아, 뒤에서 두 번째만 빼고.
시청자분들께서 가장 사랑해주신 캐릭터 올해 미모상 수상자는요?
와, 와, 이게 뭐야? 와, 진짜 이거
뽑아준 거 봐!
진짜 너무해 이거!
자, 모잉님께서 많은 코멘트를 남겨주셨는데 그래도 여수잖아. 껍데기 만 테두리는 예쁘다.
테두리는 이쁘다. 뭐야?
이유 그만 듣고 싶어요.
좋습니다. 아무튼 모잉님 시상 소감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돼요? 소감 굳이 들어야 돼요?
야야, 얘기하잖아, 얘기하잖아, 들어봐.
제가 그래도 이 안에서 나름 엿쓰고 솔직히 일 등 예상하고 있었어요.
역대급 A급 내려가.
역대급.
내년엔 조금 더 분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계속하네.
야, 샴페인 맞기 싫으면 내려가.
야, 샴페인 맞고 싶지 않다며.
야, 유일 여자로 뽑힌 거 아니오?
그럼 너도 여자 하든가.
어, 할 말 없네.
할 말이 없긴 해.
할 말,
좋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야. 다
야, 이제가 야 이제부터가 진짜 일 등인 거야.
어차피 예상은 했어.
꼴등만 아니면 돼. 꼴등만 아니면 돼.
이천구백이십팔 표 이십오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신 분은 통깡님입니다.
아, 예상했어.
근데 모잉 우리 어제 얘기했었잖아.
예상을 했어. 아,
너 일 등 나 이 등 이거 예상했었잖아.
삼 등까지는 예상돼.
삼 등은 앵보님이십니다.
아, 이게 진짜 찐 일 등이야.
앵보야 나가서 수상소감하고 와.
내가 일 등이었잖아.
야, 수상소감하고 와.
얘네들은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일단은 쳐낼 놈은 빨리 쳐내고 일 등 누군지 말해봐.
그래, 이게 이게 궁금하지도
오케이, 알겠습니다. 사 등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 등.
야, 이게 일 등이지 우리에겐.
접니다.
아, 있었지.
아, 동정표 그만 줘.
님 잘생겼다고 아까 내가 얘기했었잖아.
아, 나 이제 진짜 일 등.
오케이, 진짜 일 등이야.
빨리 가자. 진짜 진짜.
오 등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등을 받은 분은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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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진짜 이게 노릴만해 노릴만해.
축하드립니다. 왈도쿤님입니다.
와, 야 이거는 진짜 두 번 진짜 밀치마 존나 역겨.
잠깐만요.
개못생긴 것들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한 분이라고 얘기는 안 드렸습니다.
어? 어? 뭐야? 이게 동점이라고?
아, 동점이 아니네요. 두 표 차이입니다.
엄대엄한 두 표 차이 누구야?
왈도쿤님보다 두 표 많고요.
두 표 많아?
그럼 내가 딸리는 거야?
어, 뭐야, 왈도쿤이 오 등이 아니야 그러면?
같은 비율이어서 프로그램에서.
아,
헷갈렸구나.
아, 근데 근데 투표수가 만 몇천 명이잖아.
야, 진짜 일 등이야.
이 점 차이는 동표가 맞긴 해 사실.
그래, 동표가 맞아.
사실상 동표긴 한데.
오 위를 달성하신 분은요, 역가님입니다.
어, 야, 인정해 인정해.
또 너네 둘이야?
야, 이 못생긴 것들아 말 좀 해봐.
솔직히 후열의밤 아니었으면 너는 오 등 가지도 못했어.
아니야, 네가 맞지 했어. 내가 그냥 지금 인기빨로 간 거지. 제 안경이랑 페도라 벗었는데 깜짝이니까.
아니 인기 것들이 추억까지 하네. 야,
이제부터 진짜 일 등 가려보자고.
아, 진짜 일 등, 진짜 일 등, 진짜 일 등.
니들 이거 하고 추함상 다
야, 인기랑 껍데기랑 저거 다 빼놓고 이제 진짜 일 등.
그러면은 칠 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상 받으신 분은요, 장마군님입니다.
야, 오, 내가 그래도 장마군입니다.
이 새끼 왜 올라오는 거야?
제가 말했죠. 위에 호자, 짐승, 규모빨 다 쳐내고 제가 진실된
미모의 새끼 내려와.
아니, 장마군이 왜 일 등이야?
얘가 왜 하위권이지? 하우카우가 하위권이다?
카오가 왜 안 나와? 카오야, 넌 진짜 좆됐어. 네 옆에 있는 사람들 다 얼굴 깐 캠방들밖에 없는데.
야, 근데 잠깐 저 사람들이랑 대결하면 내가 질 텐데.
자, 그러면은 팔 위를 기록하신 분은요, 하카오님입니다.
괜찮아?
아, 여기
야,
꼴등을 해도 상관없어요.
아, 또 또 뒤집어서 올라가.
자, 자, 구 위와 십 위가 남았는데 십 위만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십 위 발표하고 구 위 내려와.
구 위는 언급할 필요도 없는 외모라고 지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위를 하시게 된 분은 축하드립니다. 김기련님입니다.
아, 저는 오히려 애매한 거보다 낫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저 친구는 어 괜찮아, 나 꼴등이니까 할 것도 없어요. 넌 구 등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못생긴 것 중에서도 완전 꼴찌도 못하는 이미지를 못 깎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애매하게 구두하고 멘트도 못 치고.
이거 이거 니들 짰지?
안 짰어, 델로야.
아닌데 이럴 리가 없는데?
대욱의 마운틴 기련님 축하드립니다.
예, 기련이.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되냐고!
야, 애매하네. 빨리 와서 앉으라고.
어. 하면 안 지.
저희 잘생긴 사람들끼리 앉을까요?
야, 하위권도를 이쪽으로 다들 와.
아니 그러니까 육 위는 절로 가야 되네. 아유.
뭐요? 앉아, 뭐 여기 앉아.
잠시만요. 저희 자리에 이상한 뿔 달린 애 있는데 쟤 좀 저기 보내주시면 안 돼요?
네네. 하우카우님은 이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하우카우님이랑 바꾸시면.
그러면은 진실된 미남이 제가 여기 하겠습니다.
그래, 거기 앉아라.
맞네.
아, 뭐야?
마구나, 네가 캠 중에 일 등이다.
다음
그럼 아유, 야, 야 말해봤자 뭐하냐. 야, 말해봤자 뭐하냐. 이바퀴다.
델로야 진짜.
자, 그러면은 올 한 해 다양한 드립과 티키타카가 오갔는데요. 엄청난 포용성을 가지고 많은 인내와 듬직한 면을 보여주신 올해
아, 역대급 델로컵이잖아 이거.
아, 이거 근데 좋은 거야. 나도 한번 노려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되는.
투표 결과 아주 의외의 결과가 나왔어요.
예?
어?
델로가 못 따면은 델로는
아니야,
그런 말 하지 마. 그런 말 하지 마.
나 진짜 꺼매지는데 그러면?
아니야, 델로.
육천구백팔십오 표, 육십 퍼센트의 투표를 받은 분은요?
아, 아, 예상했다. 이거 뭐 이길 수가 없다. 이길 수가 없어.
그냥 또 아무탈식 호들갑이었네.
이게 우승 소감 한마디 하겠습니다.
아, 하세요.
아, 뭐 빨간 페드로가 자기가 이번 연도에 잘 맞았다 이러는데 저는 평소에 맞거든요. 이 맞는 것도 이게 테크닉인데 이게 얼마 맞지도 않고 맞았다고
아, 이걸 이길 수가 없네.
어, 어떻게 이겨요.
이게 게 저는 약간 아 여러분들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고생했다 이거.
아, 델로 인정. 너를 위한 상.
의외라고 한 게 이 등인 모잉님이 델로님이랑 무려 오천 표 차이.
오천 표가 차이나?
삼 등은 왈도쿤님입니다.
아 그래, 이럴 것 같았어.
아, 이건 인정. 이건 인정.
이거 이거 꼴찌 누구야?
올 한 해 가장 안 맞은 사람 영 점 일 퍼센트 열다섯 표밖에 안 들어갔고요. 역관님입니다.
역시 태극권의 미친 새끼.
노잼, 노잼.
다음 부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의 미모상을 아까 확인해봤는데 반대로 재밌게 해보려고 넣었던 상입니다. 티에스상.
아, 이거
이거
컵이잖아요. 아닐 수 있어, 아닐 수 있어.
역대급 앵커.
아니 근데 왈도순이나 그런 쟁쟁한 후보들이 있었어.
왈도순은 삼삼한 맛이고 늘 있는 맛인데 앵걸은 너무 맛있었어.
근데 은하도 있어.
이게 올해잖아. 그래서 앵벌이.
그치, 올해지.
아 근데 노잼이야.
뭐가 노잼인데?
뭐가 노잼일까?
개노잼이야, 개노잼이야.
개 재밌는데?
근데 솔직히 의견 얻자면은 왈도순, 앵걸, 제 레제랑 맞배 가능.
아,
누가 일 등인지 모릅니다.
뼈마리 맞을래?
나 여기 모임에 캠 일 등이야. 네가 뭔데 내 미모에 손을 대려 그래.
맞긴 해, 맞긴 해.
좋습니다. 그러면은 수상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에스가 가장 잘 어울리고 티에스가 가장 아름답고 가장 여성스러운 면 혹은 남성스러운 면이 가장 부각되는 올해 수상자는
와, 와 진짜 재미, 와 진짜 재미도.
어, 뭐야? 아부터 바뀐다. 뭐야?
해야지.
오천사백칠십구 표, 총 사십칠 점 삼 퍼센트의 사람들이 투표를 해주셨습니다.
와,
야, 이쁘다.
진짜 어이가 없는 결과로 생각하고요. 이건 저도 인정을 못하는 결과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영광은 앵보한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 돌려줘.
근데 진짜 역대급 도쿤컵이네.
벌써 삼관왕이야.
오케이, 크라이로 업스퀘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 네. 이 등은 당연히 앵보님이시고요. 삼 등은 통깡님이시고요.
나 몇 등이야?
없는데 내가 왜 삼 등이야?
너 은하 있잖아, 은하.
은하 남잔데.
어? 이렇게 올해 티에스 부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 뭐 그렇다고 하네요.
야, 역시 대중 확실한 선택을 할 줄 아네.
앵보엠 솔직히 조금 아쉽지?
아니.
아니? 아쉬워 넌.
야, 그냥 네가 아쉬워서 하는 거잖아.
다음 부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해 동안 여러분들께서는 정말 많은 별명을 얻으셨습니다. 이 별명들 중 시청자분들이 가장 사랑해주셨던 별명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별명!
롯.
저기요, 로시는
칸이지 않을까?
왈도쿤 사관왕 하겠다.
칸.
칸.
아, 이게 왜?
칸 같은 경우에는 팔천삼백사십사.
와, 진짜 칸이네.
아, 근데 칸이 너무 잘 먹히긴 했어.
아니 일단은 이 빌어먹을 별명을 지어주신 하우카님에게 정말 엿같은 <laughs> 감사를 남기고요.
야, 이 정도로 인기 많으면 그냥 써. 싫어한 티 내지 말고.
개못생긴 놈 조용하고.
그거 얘기는 하지 마요.
아, 미안해요. 아, 텔라 미안하다.
야, 너네 카메라 삼 번 눌러볼래?
삼 번?
사운드 가운데 말고 개가 나왔어.
야, 이거 뭐야, 노린 거야?
아, 딱히 노린 건 아니지만 <laughs> 어찌됐든 간에 저는 부담스러운 칭호라고 생각하지만 시청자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사랑해 주신다면은 조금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하지만 저는 너무 부담스러운 칭호예요.
이 등은요 은하고요. 삼 위는 바라 박사님, 사 위는 다물쇠,
별명도 아니잖아.
별명도 아니잖아.
마지막 오 위는 레제육이었습니다.
아,
니가 그지같이 했잖아.
지가 아니요. 아니, 못생긴 게.
아니 텔라가 잘 말아줬다 이건.
자, 다음 부분은 돋보였던 조합, 많은 분들에게 관심을 받았던 조합.
아.
올해의 어, 예를 들어가지고
이거 기대되는데?
아, 근데 이거 후열의밤 퍼스트가 너무 세서.
초록 앵보와 빨간 델로.
아, 그런 거.
꾸준히 우애를 보여줬던 음지즈, 떠오르는 신흥 강자 박힌 돌과 굴러들어온 돌, 정말 많은 조합이 있었습니다.
나 이거 은근 궁금해.
대부분 비등비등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총 이천이백육십 표, 십구 점 오 퍼센트의 표를 받은 올해의 케미는 잔반즈입니다.
아, 그래. 감사합니다. 더 퍼스트로 시작된 영광의 사람들이죠.
후열의밤 로얄이잖아. 약간 우리 비말 조금만 있잖아.
아,
쟤네 다 가짜잖아. 빨리 얘기해.
통광이 말한 것처럼 이렇게 네 명이 진짜고요? <laughs> 굴러들어온 돌들이 여섯 개나 있는 게 아닌가? 여기가 잔반즈라고 하지만 나머지는 잔반에도 못 들어갔다.
난 분명히 얘기할 수 있어. 이 세 놈이 안 빠지면 난 절대 안 빼.
좀 빼, 이 미친놈아.
의외로 이 등 조합은 많은 분들이 좋아해주셨던 문제아들이고요.
왈도쿤
장마군.
삼 등은 갈통즈입니다.
오. 후반에 안 하긴 했는데 그래도 메리에 있나 보다.
어, 델로, 델로. 원래 그게 작년이었어. 근데 여전히 사랑해 주시는구나.
일 년 만에 갈통이 낫는 건 아니라서.
좋습니다. 그러면은 올 한 해 이 사람이 힘든 일을 겪었으니 내년에 특히 잘했으면 좋겠다. 특히 잘 돼서.
잘
그 휠체어컵.
마등상.
아, 주마등까지 친 거야?
미친놈아.
점점 힘들어져.
내년에 특히 잘 대상 일 등은요 총 사천육백칠십삼 표 사십 점 사 퍼센트의 투표를 받은 모이님.
아, 뭐 예상했어.
모이님께서는 올 한해 정말 많은 일들이 있으셨고요. 후반기에서는 치명적인 부상을 입게 되시면서 회복을 전념하시는 모습 보여주시면서 많은 분들의 투표를 받게 되셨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휠체어 타볼 일이 몇 번이나 있겠어요. 저는 이번엔 경험을 해봤다고 생각을 하고 픽들 안 난 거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냥 본인이 하는 어, 본인이 하는 드립이니까요. 예.
삼월 되면은 이제 뛸 수도 있다고 하니까 그때까지 열심히 재활해서 열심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 등으로는 제가 있었고요.
아, 아, 있었지.
자, 왈도쿤님 경고 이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삼 등으로는 왈도쿤님, 사 등으로 통깡님, 오 등으로 김기련님이 있었습니다.
기련이도 근데 티 높네. 기련이 많이 아팠어.
기련상은 이제 티를 안 냈지.
그때 티를 안 내.
아픈 걸 왜 굳이 티내냐?
근데 기련아 키 때문에 티나긴 해.
어?
아이고.
역할 상 못 받아서 표독한 거야?
오늘 약간 이런 컨셉이야.
진짜 상을 안 받은 건 나야.
나도 못 받았어.
나 심지어 나는 앵걸러도도 못 이겨. 사실 나 그때
그래, 너 서운하다 했지.
앵보가 아슬아슬하게 지는 게 좀 있네.
굴러온 돌이랑 박힌 돌 위치 바꿔야 되지 않을까? 이제 내가 박힌 돌이고 너가 이제 굴러온 돌인 거지.
철심 박힌 돌이긴 해.
올해
올해 공로. 오. 무타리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나도 나도 무타리 받았어.
솔직히 무타리가
이거는 역대급 종이컵 인정이긴 해.
무타리가 진짜 공로 많이 해.
이거 왈도쿤 받으면은 여기 세트장 무너져.
근데 내가 받아도 아마 그거라고 생각할걸?
아 근데 말이 안 돼. 도쿠nem은 그냥 아이디어 끄적해가지고 이거 한번 해봐 하면 무타리면 다 만든 거 아니야.
야, 그래도 끄적이라니 새끼야.
저기 죄송한데 끄적이 아니라 제가 디테일 잡아주거든요.
거래야 밉상 받는구나.
다르다 달라.
총 사천삼백구십구 표 삼십팔 퍼센트의 득표를 받은 올해 공상 수상자는요, 왈도쿤님입니다.
아, 아,
아, 이거.
야, 네가 뭐 했는데?
야,
아니 왈도쿤 이번에도 한 거 없잖아.
야, 솔직히 냉정하게 저 새끼가 뭐 했음?
그저 한골 등골 존나 빨아가지고 그냥.
자, 진정해 주시고요. 왈도쿤님은 수상 소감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쓰레기 새끼.
개고생은 무탈님이 다 하고 인기는 지가 다 처먹네.
티알피지도 저번 연도인데.
야, 뒤져라 그냥.
그래도 체급발이 없어?
자, 진정해 주시고요. 왈도쿤님 수상 소감 발표해 주시기
제가 삼십 초 동안 말을 안 했는데요.
맞아. 그래, 원래 종로 공로는 대감님이 가져가야지.
아, 나 진짜 삼십삼 원정대 기분 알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 감사합니다.
아, 왈도쿤님 올해 고생 정말 많으셨습니다.
아니, 제 고생은 무탈님이랑 동등한 고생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진짜 일 등 올라가 봐.
오케이, 자 진짜 일 등.
진짜 일 등 올라가 봐.
이 등, 아, 빨리 이 등 얘기해.
이 등은 네, 저고요.
그래 그래 그래, 네가 해라. 근데 이게 맞긴 해.
야, 잠깐만, 저 뒤에 있는 거 저 꺼봐 저거.
아, 왜 그래요? 고생 고생 안 한 건 아닌데. 아.
이 자리에 사실 여기 있는 분들 중에 누가 있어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고.
아, 그건 아니에요.
제가 했던 건 뭐 특별한 게 아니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 참여해주신 분들이 다 잘 참여해주시고 재밌게 해주셨으니까 제가 빛나 보이는 거죠.
야, 역시
역시 일 등은 달라.
내가 일 등이었어. 내가 공로상 받았다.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니, 길바닥에 쓰러진 애들 내가 주워줘 놓고서는 이게 이것들이 이제 와서.
역시 잘난 종놈 더도 좋겠어요.
나 근데 무탈이 받는 게 맞는 게 쟤는 콘텐츠를 위해서 직업을 포기했잖아.
맞아.
아, 그렇게 말하면 할 말이 없네.
삼 등은 놀랍게도 모이님이십니다.
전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요?
동정표 아니에요?
살아있어서 고생했다는 거죠.
공로상이 해석이 잘못됐나 봐. 고생 좀 많이 한 사람으로.
아니,
아 진짜 실제 고생한 걸로 한 거야?
너 생존 전형.
아 오케이, 생존 전형. 오케이
너 생존
야, 생존까지 챙겨줘?
자, 이제 저희 시상식에서 가장 의미 있는 두 개의 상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래, 이게 중요해.
정말 저희 하면은 부를 수 있는 단어가 노가리죠. 토크 엠브이피.
와, 이거 진짜 하고 싶다.
아, 근데 이거는
야, 기대하지 마. 이거 왈도쿤이네.
아, 나 그러면 뒤집어 엎지.
어, 기대하지 마. 이거 왈도쿤이네.
야, 이럴 거면 나 빼! 아, 진짜 이거.
자리 앉아! 자리 앉아!
야, 왈왈 원정대! 가만히 있어.
근데 장난 빼고 이거는 진짜 누가 봐도 안 이상하긴 해.
아, 진짜 박아보고 싶지 않냐, 이거?
다들 잘했어.
못난 사람이 없어서.
총 삼천육백칠십 표, 득표율 삼십일 점 칠 퍼센트의
삼십 퍼센트 먹었네 거의. 아, 인정 인정.
님께서는 올 한해 정말 다양한 어록을 남기셨고 토크에서도 정말 돋보이는 모습 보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썸네일에 나스라고 등등 많은 어록을.
통깡이가 중반부터 갑자기 물 올랐어.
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와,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저는 진짜 제가 일 등이 아닐 줄 알았거든요. 진짜로. 아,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저를 일 등을 시켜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
야, 너는 포켓몬한테 고마워야 돼.
그때 이제 이런 미르스틴, 애시드폼 이런 게 포켓몬에 있어도 되는 거야 등 그런 드립을 칠 수 있게 만들어준 후열의 밤 자리를 마련해주신 왈도쿤님께도 이
와, 제가 제 동생이에요.
이 와중에 라인까지 타네.
제가 내 동생이에요.
제가 투표를 할 때 고민했던 게 왈도쿤님이랑 앵보님인데 제가 또 앵보님 뽑았었거든요.
감사합니다.
이 두 분께 공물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와, 우승 소감 저렇게 해야 되나 봐.
누구랑 다르게 그치?
말할 시간을 주던가 말할 시간을. 보자마자 삼십 초를 딜 먹었어. 삼십 초를.
개인 부분에서는 마지막 상인데 많은 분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하고 슬플 때도 힘들 때도 미소를 띠게 해준 유머 엠브이피.
와, 이게
진짜
나는 자신 없는데 이거?
나도 이거는 좀
카오 형 가능성 없지.
어, 나 카오 형 인정.
카오가 많이 재밌어.
이놈 때문에 앵 먹을 것 같은데.
아, 근데 그거 카오가 먼저 시작한 거야.
아, 맞아. 카오 스타트였어.
아, 그지. 삼천오백팔십사 표, 삼십일 퍼센트의 득표를 받은 올해 유머 엠브이피는요.
유머 그 자체.
인간 유머.
유머의 신.
올해 신상.
그건
최고의 칭찬이야.
인정한다. 남자들의 인정.
병신은 최고의 칭찬이에요.
올해 유머 엠브이피는요. 장마군입니다.
아, 인정 인정. 아, 인정.
우리 중 최고 병신.
병신 그 자체.
토마키마.
살아가면서 제일 병신 있는.
뚱카자.
병신 그 자체.
아까 왈도쿤 씨가 수상소감할 때 이런 느낌이었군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이렇게 일 등을 할 줄 몰랐습니다. 사실 이거는 통깡 씨가 말했던 것처럼 누가 받아도 솔직히 이상하지 않다고 봐요. 저희 다 잘해줬거든요. 우리 도쿠님도 그렇고 앵보도 그렇고.
진짜
너무 노골적이지 않냐?
야, 너무 역겨워 너.
뭐 근데 어쩌라고요?
아, 유머 엠브이피다.
아, 유머 엠브이피야 저게.
모두가 다 잘해준 겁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 같이 받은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오케이.
이 위로는 왈도쿤님, 삼 위로는 깡님이 받게 되었습니다.
오잉.
근데 삼 위부터는 다 비등비등 해가지고.
그래.
나 알았다. 왈도쿤 유튜브 영상이 얼마나 나오냐 비율이네.
아, 그거 없을 순 없어. 그거 진짜.
왜냐면 아웃풋이 제일 세니까 어쩔 수가 없지 그거는.
어. 형, 이천이십육 년 잘 부탁할게.
아, 우리 다 같이 잘 돼야죠.
그래, 다 같이 하는 거지.
같이 하자.
이렇게 개인 부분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올해 합방 게임과 올해의 컨텐츠 부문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음...
일단 첫 번째, 올해 합방 게임입니다.
와, 이거 뭐가 있어요?
어, 이썰 컴퍼니 이런 거 많았잖아.
갓필드도 있어 올해 게임.
이게 진짜 고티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의 고티지, 우리의 고티.
후보를 간단히 살펴보면은 라이어 게임, 인간성 카드 게임, 마인크래프트, 빌트 에즈 싹, 갓필드, 오 초 준다, 노닥노닥 티알피지, 머핀타임, 통깡님이 제작하셨던 보드게임, 마지막으로 피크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시청자분들이 뽑으신 올해 합방 게임 일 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만 천 분 중 육천 분께서 뽑아주셨고요.
아,
오십이 퍼센트의 분들이 뽑아주신 올해 합방 게임 일 위는요, 가필드입니다.
예, 이거 앵보 올라가. 이거 네가 가져왔어. 우리 몰랐어.
아, 사실 근데 가필드라는 게임이 간단한 만큼 체급으로 좀 밀어야 되는데 다행히도 다들 체급이 다들 어디 가서 안 꿀리잖아요. 다들 너무 재밌게 잘하는 친구. 다들 너무 재밌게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앵보님 덕분이에요. 진짜 고마워요.
아, 진짜 재밌게 즐겼어.
잘 좋았어요.
어.
진짜 우리가 체급으로 민 게 맞아. 눈 안 보이는 걸로 가다가
두세 달은 정말 재밌게 즐겼어 그냥.
이 등은 머핀타임이고요.
아, 대충은 머핀타임을 사랑한다는 거임.
얘는 왜 계속 눈에 띄는 거야?
그 정도인가?
우리가 즐기는 거랑 별개로 본인들이 재밌으니까 해라.
어.
삼 위가 오초준다였습니다.
초준다는
오초준다 재밌지.
그러면 이제 마지막 수상 올해의 콘텐츠입니다.
아,
근데 알지?
후열의 밤 아닐까? 이거?
후열의 밤 알지?
뭐 근데
이거 빨리 까자.
있었는데요.
일 등 말고 이 등이 궁금하다.
아, 네네. 만 천오백칠십이 분 중 만 육백삼십오 구십일 점
야,
구십일 점
후열의 밤.
인정 인정 인정.
사실요, 오기라고 생각합니다. 오기에서 시작된 컨텐츠였다. 막 잘된 컨텐츠는 솔직히 아니었어요. 서로 간의 자존심 누가 먼저 꺾이나의 싸움이었고요. 그런 장면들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정말 재밌는 장면이 되었고 또 많은 분들이 기대해주시고 많이 봐주셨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게 또 저 혼자만의 힘이 아니라 여기 지금 눈앞에 계시는 이 열 분 다들 노력을 해주셔가지고 잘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절대 저 개인의 힘이 아니라고 생각하니까요. 다음에도 또 이런 좋은 컨텐츠가 있으면 또 한번 만들어서 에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말밖에 못하겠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 위는 문제적 녀석들 and 밀리어네어입니다.
아, 이것도 앵보 아이디어잖아요.
앵보엠이 게임도 잘 가지고 콘텐츠도 잘 만드네.
기획적으로 되게 잘한다 제가.
오늘 다들 왜 이러지? 나 좀 부담스러운데?
아, 진짜 칭찬해줘서
아니 칭찬이잖아.
그러면 밉상 일 등 위력 보여줘?
야, 궁금하다. 한번 해봐 해봐 해봐.
삼 위가 틀리면 리부트, 사 위가 열두 시 원정대,
그거 컨텐츠였어요?
어, 뭐 나름 이름이 있으니까요. 예.
오 위가 내 정답에 뭘 적었어?
이거 완전 그거밖에 없는데.
이거 왈도쿤 컵인데?
육 위가 통캣몬,
아, 아, 있긴 있네.
통캣몬.
칠 위가 밀티에즈 꽉, 양생찬 게임, 인형이는 알아요, 억까퀴즈 뭐 등등.
아, 맞네.
재밌는 거 많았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올해가 진짜 엄청 많이 했어요 저희.
내년도 우리 많이 하잖아. 일월에 좀보이드 있잖아.
아, 맞네.
좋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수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 끝났어?
이천이십오 년 기쁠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었지만 여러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 내년에도 여러분들을 만족시켜드리기 위해 더 열심히, 더 활기차게, 더 재밌는 방송 꼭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연말 앙케이트 시상식도 재미가
있었다.
그래도 우리가 어떻게 이천이십오 년까지 정상 영업을 하고 이천이십육 년 본다?
우리 중 한 놈은 나락 가가지고 이런 거 없을 줄 알았는데.
우리 앞으로 더 한다!
야!
그리고 오늘 네. 시상식이 끝나고 했으면 하는 후열.
아 맞아, 있었어.
아 맞다, 그거 있었지.
아, 투표 아닌가?
총 다섯 개의 후보가 있었지만 후열의 밤을 제외해 네 개의 후보가 있습니다.
후열의 밤이 일 등이었구나.
후열의 밤은 사 위였습니다.
어?
어? 왜?
후보 첫 번째가 마인크래프트고요.
아니지?
두 번째가 갓필드고요. 세 번째가 보드게임, 네 번째가 머핀타임입니다.
아, 머핀타임 꺼지라고!
천십일 표. 마지막 끝나고 나서 할 후열은 갓필드입니다.
와! 근데 우리 멤버 대 팔 등이잖아 갓필드.
난 그거 해야 돼요.
빠질 사람 빠져.
시상식 했는데 후열을 빠져?
아니 안 빠진다니까. 난 구경한다니까.
그, 그냥 열 명이 할 수 있는 거 하지.
참고로 이 위가 머핀타임입니다.
야,
해야만 해, 해야만 해.
갓필드 오랜만에 너무 하고 싶었어.
아, 땡기네.
진짜.